안녕하세요. 저는 정건담 티비의 정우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소개시켜준다면서요?
네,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 오늘의 새로운 친구는 레오파드 게코라는 그 게코 종류의 도마뱀입니다. 얘 원래 이름은 레오파드 게코이고 얘를 새로 이름을 지은 이름은 게코입니다. 꺼내봐. 와, 와. 똥 쌌네 그 사이에. 아, 조심 조심. 아, 뚜껑 열어야겠다. 또, 아, 오, 조심 조심. 이렇게 꺼내봤습니다.
한 번만 가까이 한번 할게요.
여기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만져보면 살이 완전 우둘투둘합니다. 꼬리는 엄청나게 두껍고 엄청나게 귀엽게 생겼어요. 순해가지고 물진 않고, 음, 사람을 따로,
정우찡, 이거 근데 어디서 왔어요?
네,
고향이 어딜까요?
고향은 잘 몰라요. 이거를 키운, 원래 키운 사람만 알 수 있는데, 한번 얘의 원래 고향은 아마도 그 산속, 산속은 아니고 아마도 이런 곳에 살 것 같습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레오파드 게코를 소개해봤습니다. 저도 확실히 잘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신나는 그 다른 친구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